오늘은 충남 보령에 있는 오서산 등산을 다녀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원필름입니다. 오서산은 서해 연안에 있는 산들 중 가장 높은 산으로 백두대간 차련산맥의 끝자락인 군북정맥의 최고봉입니다. 오서산 등산을 하기 위해 전 오서산 자연휴양림으로 갔습니다. 오서산 주차장에 주차비 삼천 원을 결제했고요. 최단 코스는 아니지만 오서산 한 바퀴 돌고 올 생각입니다. 등산로가 잘 되어 있어서 등산하는데 별 어려움이 없었습니다. 오서산 주차장에서 정상까지는 이 점 사 킬로미터 거리고요. 정상까지 가는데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. 일단은 먼저 오서산 월정사를 향해서 걸어갔습니다. 월정사까지는 거리가 짧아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갈 수가 있고요. 월정사를 지나서 임도길로 올라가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등산이 시작이 됩니다. 오서산 최단 코스는 심질바위에서 올라가면 되고요. 오서산 등산 코스는 생각보다 아주 다양한 코스가 있습니다. 전 사 코스로 올라가서 오 코스로 내려왔습니다. 등산 소요 시간은 한 시간씩 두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. 임도길에서 오서산 정상까지는 일 킬로미터 거리인데요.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리가 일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지만 그냥 길이 쭉 오르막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도 등산로가 잘 되어 있어서 등산하는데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. 곳곳에 이정표도 잘 되어 있고요. 생각보다 땀도 꽤 나기도 했습니다. 평일이어서 그런지 등산하는 동안 다른 사람들은 전혀 볼 수가 없었고요. 정상에 거의 다 오니깐 이렇게 난간도 되어 있어서 좋았습니다. 이제 이 계단을 올라가면 정상에 거의 다 온 겁니다. 이날 미세먼지가 좀 있긴 했지만 주변 풍경을 충분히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오서산은 가을에 억새가 있어서 유명하기도 하고요. 센 바람이 많이 부는 걸로도 유명한 산입니다. 또 정상에서 백패킹 하기에도 좋은 산입니다. 이제 능선길을 조금만 걸어가면 바로 오서산 정상입니다. 오서산 자연휴양림에서 출발한 지 한 시간 만에 오서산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. 정상석 앞으로 넓은 데크가 있어서 텐트치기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오서산 정상은 해발 칠백구십 점 칠 미터 높이의 높이로 그리 높지 않은 산입니다. 그리고 정상에서 주변 풍경을 다 볼 수가 있어서 이런 점도 아주 좋았습니다.
보령 시내가 다 내려다 보이고요. 일몰 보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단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정상석 뒷면에도 글귀가 있습니다. 처음 와본 오서산 정상인데요. 다음에는 텐트 가지고 와서 백패킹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능선길을 따라서 쭉 걸어가면 또 다른 전망대인 오소정에 갈 수가 있습니다. 오소정이 저 멀리 보이고요. 여기도 백패킹 장소로 많이들 이용하는 곳입니다. 이제 하산을 하기 위해 걸어왔는데요. 정상 쪽에 생각보다 억새들이 많이 있습니다. 포토존으로 보이는 곳도 있습니다. 여기 갈림길에서 오서산 자연휴양림으로 내려가면 됩니다. 이곳에서도 좋은 풍경을 볼 수가 있어서 좋았습니다. 충남 보령의 대표적인 산인 오서산인데요. 정말 좋은데요. 내려가는 길은 임도길까지 그냥 쭉 내리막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역시나 등산로는 잘 정비되어 있고요. 겨울에 눈이 쌓이면 살짝 위험한 구간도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등산하기에 어려움이 없는 오서산입니다. 어느 정도 내려오면 경사도도 완만한 편이고 그냥 등산로 따라서 쭉 내려가면 임도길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임도길을 따라가면 월정사에도 갈 수가 있고요. 전 오서산 자연휴양림으로 내려갔습니다. 오 코스 절반 정도 내려왔는데요. 임도길이다 보니까 빠르게 주차장까지 갈 수가 있었습니다. 오서산은 백 대 명산은 아니지만 가볼 만한 산이고요. 최단 코스보다는 오서산 자연휴양림이나 성현 주차장에서 가는 코스를 더 추천드립니다. 짧은 시간 동안 즐겁게 산행하기 좋은 오서산 등산이었습니다.